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일 연중 제이십오 주간 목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사람마다 불편한 사람이 하나씩은 꼭 있습니다. 저에게도 불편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과 만나는 것이 너무 싫어서 피해 다닙니다. 대화 중에 그 사람에 대해서 나오는 것도 불편하고 잠시 잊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목숨이 붙어있는 한 피할 수 없고 계속 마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약자고 피해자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든 저 자신을 약자로 만들고 상대를 공격할 대상으로 만들어야 제가 위로받을 수 있다는 이상한 공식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어떻게든 이해하고자 하는 행동보다는 어떻게든 공격하고 멀어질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피해자와 약자로 정의한 제 모습은 어떠한 위로도 당당함도 아닌 그냥 피해자로 남아서 도망만 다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헤로데의 모습을 묵상하면 딱 저의 모습과 같습니다. 헤로데 영주는 세례자 요한의 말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자신의 상황과 위치만을 생각하고 결국 요한을 없애버린다면 모든 것이 사라질 거라는 미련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기 내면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그 상태의 헤로데는 노이로제가 걸린 환자처럼 작은 이야기에도 크게 반응하며 놀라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이 모습을 오늘 복음은 다음과 같이 전하는데요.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는데 소문에 들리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의 삶이 이어진다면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을 계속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럴 때마다 피하려고만 한다면 늘 헤로데와 같이 긴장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피하기보다는 왜 그랬을까? 저 행동의 의미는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하면서 상대의 모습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려는 마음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에 주님께서 용기를 주신다면 돌과 같은 마음을 살과 같이 변화시켜 주실 것이며 그 부드러운 살로 상대의 부족함을 감싸 안게 도와주실 겁니다. 주님의 뜻을 외면하지 않고 헤아리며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